텔레비만 보이면 별짓을 다 해. 카메라만 보이면 별짓을 다 해요. 권력 잡으려고. 그런 정치인들 여러분 있어서 되겠어? 안 되겠죠? 네. 내가 이번에 만들어서 나가는 당은 무서운 당이야. 알겠습니까? 국민들의 5,000년 만에 5,000년 역사의 대한민국 국민이 전 세계에 한을 푸는 당이야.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 우울증이라는 게, 이 우울하다는 거 알겠죠? 이 우울증이라는 거는 이렇게 붙이면 이게 우울증이죠? 요게 우울증이야. 우울증은 성기능이 없어졌을 때, 남자가 나무 토막으로 보이고 마누라가 마누 토막으로 보일 때 우울증이 와요. 알겠죠? 슬플 우자. 슬픈데 왜 슬프냐? 막혀가지고 정력이 다 끊어졌다. 막혀가지고. 그러면 어떻게 돼? 허경영을 찾아와요. 맞아요, 맞아요. 하늘궁에 오면은 처녀로 베껴, 할머니도. 맞아, 맞아. 내가 끌어안고 볼따구니를 만지면 아가씨로 보여. 아가씨로 바뀌어버려. 실제 그래. 젊을 때 생각이 나. 자기가 남편을 만날 때, 첫 번째 남자를 만날 때 생각이 난다고. 나를 끌어안으면. 나를 만지면. 그러겠죠? 여기보다 더 깊은 곳이 어디에 있어? 알겠죠? 이렇게 해서 우리는 우울증이, 이게 왜 이렇게 지워졌노? 글자가 우울해져 버렸네. <laughs> 그죠? 이 우울증, 이 슬플 우자, 근심 우자, 이게 막힌 것을 근심하는 병이야. 그런데 성이라는 것은 남녀가 섹스를 한다는 것은 마음이 살아나는 걸 성이라고. 우리의 성신은 계집이, 계집 여자변에 맞아, 맞아요. 이거는 여자가 태어나는 걸, 여자한테서 태어나는 거, 여성 위주로 돼 있어. 우리 성신은 남자 위주로 돼 있나? 원래 우리가 목의 중심이야. 그래서 성시할 때 앞에 뭐가 붙었어? 사내 남자가 붙었나? 그러니까 원래 여자의 어머니 성을 따야 되는 건데 부득이하게 가부장 제도가 조선시대 되어가지고 아버지 성을 따는데 성시에 맞아, 맞아? 안 맞는 거야. 성이라는 건 어머니, 어느 어머니에서 태어났느냐, 어느 여자한테 태어났냐, 이게 성인데 여러분들은 남자 성만 지금 내려가고 있어 없어?
그래 안 그래? 맞아 안 맞아요? 당신 성씨가 뭐예요? 아버지 성을 대요. 아, 나는 김해 김씨라고. 나는 김해 허씨라고. 그렇게 해야 하네. 그러면 그 허왕은 어디로 가버렸노? <laughs> 알겠죠? 그 여러분들은 이렇게 성씨라고 쓰면서도 성명 하면 성과 이름을 밝히라 이거야. 그런데 성은 어느 어머니냐 이 소리거든. 맞아 맞아. 여자한테서 어느 여자한테서 태어났느냐. 근데 여러분은 성씨하면은 아버지 이름을 대잖아. 그래 이 문화가 원래 모계 중심 사회야. 알겠죠? 그래서 어머니의 혈통이 제일 중요한 거야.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남자들이 주먹이 세다 보니까 이 정치꾼들이 아버지 중심으로 만들어낸 거야. 이거는 섭리가 맞나 안 맞나? 1억 번의 섭리를 설법한다 해서 뭐예요? 1억 섭설. 내가 1억 번의 섭리를 설명하고 한평생 362년 동안에 이걸 달성해. 내가 1억 번에 내가 강의 한 번 하는데 섭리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방금 이게 섭리야. 여러분 성명이 뭐냐 그러면 자기 어머니 성을 대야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근데 여러분 아버지 성을 대죠? 그러니까 이거 여성을 무시하는 거야. 이게 잘못되어 있는 거야. 그 남성들이 국회를 장악하니까 여자들을 국회의원을 많이 만들어줘야 될 텐데 맨 도둑놈들만 국회의원을 만드는 거야. 술 좋아하고 여자 좋아하고 담배 좋아하는 사람. 그래 안 그래요? 여성들이 국회 가면 술 먹고 담배 피겠어요? 저거 좀 줄이세요. 저 국회 저거 왜 저게 불을 환하게 켜놔서 저거 줄여. 국회 들어갈 때부터 국회 회관이 그냥 비용이 팍 줄어버려. 국회의사당 비용이 팍 줄어들어. 주부들이 들어가면 야 수도 아껴, 뭐 전기 아껴 이럴 거 아니야 여자들이. 나라 살림살이가 국회에서부터 팍 줄어들어. 여성들이 많이 들어가야 돼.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성씨를 모계 중심으로 바꿔버리면 지상낙원이 오는 거야. 알겠어요? 저렇게 애 안 낳아본 남자들이, 애기를 낳아보지 않은 남성들은 전쟁을 밥 먹듯이 해요. 우습게 남의 자식 죽이는 걸 우습게 생각해. 근데 어머니들은 전쟁이라면 안 해. 전쟁 안 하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는 게 여성들이야. 자기들이 낳은 자식이 죽는 걸 직접 보는 거하고, 지는 그냥 여자하고 잠만 잤는데 애가 컸으니까 그 자식 죽는 거하고 같아 안 같아? 그래 아들이 죽으면 엄마는 아파 들었는데 남편은 돌아다녀.
알겠죠? 그것이 벌써 성씨를 계집여변을 붙였다는 거. 옛날에 우리 조상들이 현명하죠. 우리 조상들이 성명할 때 여기다 사내남자를 붙였다면 그건 내 그런 조상은 조상도 아니야. 여기다 자기 어머니 성을 붙여서 안 붙였어? 여자한테서 어느 여자한테서 난 사람이냐. 이 성과 이 성을 혼동하면 안 돼. 알겠죠? 이 성은 마음이 다시 태어나는 거. 이게 바로 섹스야. 성관계야. 남녀가 끌어안는 것보다 그 대단한 것이 없어. 무슨지 알겠어요? 그거를 우리는 병적으로 보지를 않아. 하늘에서는 배꼽 밑에 일어난 거를 타치를 안 해. 그래 영상에도 그거 없다고 그랬죠? 없어. 그거는 백봉에 올라가도 여러분 섹스하는 건 안 보여. <laughs> 내 말이 일리가 있죠? 바람을 피우던 저기 가서 결혼을 여자하고 애를 낳던 애만 많이 낳아라 이거야. <laughs> 능력 있는 사람이 임금이 애를 많이 낳죠? 부인을 몇 명을 거느리던 그거는 시비를 걸지 않아 하늘은. 아 그래 안 그래요? 아니 나라의 기우제가 가무니까 기우제 지내는 임금이 후궁을 막 줄이나? 후궁 안 줄여요. 비가 안 와도. 맞아 맞아. 석고대죄만 하지 자기 마누라 줄이질 않아요. 하늘에서 좋아할 것 같아? 야, 너 왜 마누라를 줄이냐? 이러지. 애 많이 낳으라고 그러지. 능력 있는 사람은 여기저기 다 애를 많이 낳는 것을 옛날에는 나쁘게 보질 않았어. 그래서 후처를 많이 거느렸죠? 그래서 남자나 여자나 죽을 때까지 성적인 데 관심을 가져야 돼. 알겠습니까? 이걸 병적으로 보면 안 되는 거야. 항상 이성을 생각하고 마음을 아름답게 하고 항상 옷을 입고 출타할 때는 연애하러 가는 기분으로. 견우는 직녀 만나러 가고 직녀는 견우 만나러 가는 거야. 그 견우가 내야. <laughs> 알겠어요? 하늘궁에 오는 거는 견우가 직녀를 만나러 가는 거다. 맞아 맞아. 직녀가 견우 만나러 가는 거다. 맞아 맞아. 그래 여기서 견우가 기다리고 있는데 직녀들이 맞아 맞아. 오죠? 이래서 성이라는 걸 나쁘게 보지 마라. 자꾸 자꾸 젊어져라. 여성 호르몬이 죽을 때까지 나와야 돼. 그래서 지난번 텔레비에 어떤 할머니가 나왔는데 70대인데 20대 같은 몸매를 가지고 있고 얼굴도 세련됐어. 도저히 나이를 모르겠어. 그렇게 늙어야 되는 거예요. 알죠? 그 여자는 맨날 연애를 한대. 맨날. 남자만 보면 침을 질질 흘린다. 이렇게. <laughs> <laughs> 그러니까 늙은 세포가 사라져버리는 거야. 자꾸 연애할 때만 생각하고 자꾸 젊은 사람들 보면 아름답고. 알겠죠? 그러니까 늙지 마세요. 아름답게 늙어가면서 더 젊어지는 거야. 알겠죠? 그리고 훌륭한 여러분들이 교회다 이러니까 이 종교는 마루종자죠? 종교죠? 종교는 다른 말로 말해서 학교야, 학교. 가르칠 교자. 이 교자가 붙은 거는 졸업이 있어 없어? 종교는 졸업이 있는 걸 말해. 알겠죠? 그래서 모든 종교는 여러분들이 여러 학교를 졸업해. 기독교 종교, 불교, 뭐 천주교 막 겪고 졸업하고 온 사람 많죠? 네. 어? 또 무슨 종교 졸업하고 왔죠? 아, 남묘호렌게교, 뭐 불교, 여러 종교를 졸업했죠? 가르칠 교자, 가르치면 끝나면은 또 나오는 거야. 맞아, 맞아. 그러나 하늘궁은 궁극적으로 가야 될 곳이니까 종교하는 데는 아니죠? 종교를 초월한 차원이 높은 곳이야. 여기를 다 졸업한 자들이 모여 있어. 성당 다닌 사람, 교회 다닌 사람, 훌륭한 목사, 훌륭한 스님들 밑에서 교육받은 사람들이. 그러죠? 그러니까 종교가 이 사회에 기여하는 바가 커, 작아? 크죠? 그러니까 종교를 비판하면 안 되죠? 그런 그 종교를 거치니까 허경영이가 보이는 거야. 허경영이가 이제 바로 보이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내가 362년 88일 이 세상에 있으면서 1억 번의 섭리의 설법을 해. 1억 섭설. 맞죠? 그걸 할 텐데 지금 많이 했어요. 그죠? 한 20년 했죠? 그런데 1000번의 모함이 있어. 1억 번 중에 1000번은 얼마 아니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100년 동안 1000번 모함하면 많아, 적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허경영은 방송에서도 모함해 미국 가서 트럼프를 만났는데도 안 만났다고 사기꾼이라고 나오잖아. 맞아, 맞아. 한 번만 사기 전과가 있으면 대통령을 못 나가요. 그 대통령을 세 번이나 도전한 사람을 사기꾼이야? 그래 안 그래요? 사기 전과 한 번만 있으면 대통령 출마 서류를 내밀면 빠꾸야. 얼마나 까다로운 도덕 검증을 하는지 압니까? 후보가? 어디 가서 여자를 간음했다. 이거 하나만 있어도 대통령 못 나가요. 국회의원은 괜찮은데 대통령은 서류 심사가 까다롭기로 유명해.
별의별 걸 다 조사해. 그래 자기 관할 경찰서장이 이 사람은 경찰에서 볼 때 아무 죄가 없다. 한 번도 전과가 없다. 이래야 대통령 서류를 받아줘. 그래 범죄 무확인서가 있어요. 그런 사람 보고 사기꾼이라고 그러면 됩니까? 내가 트럼프를 안 만나고 만났다고 그러면 대통령 못 나가는 거예요. 맞아, 맞아. 그런데 뻔히 알면서 대통령 트럼프를 안 만났다고 발표를 하고 그걸 따라서 또 다른 무슨 채널 A나 SBS가 중앙일보가 그런 짓을 하면 됩니까? 됩니까? 허경영의 에너지가 그들은 무섭지 않은가 봐. 내가 가만히 있는 것 같아도 우주를 움직인 자죠? 그 사람들이 그걸 알게 될 날이 곧 오게 된다. 1억 번의 섭리의 설교, 즉 성명이란 글자도 여러분들은 내가 이야기하니까 이해가 가죠. 여러분들은 여태까지 뭣도 모르고 성명사죠. 성씨가 뭐냐? 어머니 성을 물어보는 말이야 이게. 근데 저거 아버지 성을 대잖아. 여러분들은 어머니를 싹 무시하는 거예요. 이렇게 여자를 무시하고 살아왔어. 근데 나는 여자들한테 잘해주는 사람이야. 그래 보이죠? 네. 절대 여자들한테 가르치지 못하는 게 이런 것을 초등학교 때부터 다 배워 안 배워? 원리 원칙을 어려서 지구에서 다 떼고 하늘에서 우주를 만든 자가 와서 지구의 버릇을 다 배웠어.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있어 지구인들이. 그래 놓고 말은 요래서 이래 놓고 말은 저 아버지 이름을 대는 거예요. 성을 대는 거예요. 알겠죠? 네. 그럼 남자들이 서운할까? 아니. 남자들도 어머니를 더 존경해. 아버지보다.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내보고 욕할 사람은 없겠지? 모계 중심 사회를 남성 중심으로 임시로 바뀌어 있는 거야. 고려시대 이전에는 모계 중심이 있었죠? 네. 그래 모계 중심 사회가 부계 중심 사회로 되면서 전쟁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1차 대전, 2차 대전, 3차 대전 아직 안 일어났지만 이게 전부 부계 중심 사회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알겠죠? 네. 어머니 중심 사회를 알면은 어떻게 남의 자식을 죽이노? 알겠죠? 네. 그래서 1억 번의 섭리를 설법하고 나는데 그 사이에 나는 1000번의 고소고발을 받아야 돼. 음모, 모함, 모함. 알겠죠? 1000번의 모함을 받는다. 어마어마하죠? 저 모함, 1000번의 모함이가 저기 뭐 별의별 게 다 있겠죠? 저거를 이겨나가서 세계를 통일하고 지구인들이 낙원이 되게 해주고 나는 362년 88일 만에 이 지구에서 벗어납니다. 떠나갑니다. 알겠죠? 가고 나면 꽤나 서운할 거야. <laughs> 에? 알겠죠? 나와 같은 사람은 두 번 다시 볼 수 없으니까. 알겠죠? 나와 동시대로 이렇게 애인처럼 연인처럼 이 나이에 나를 만난 사람들은 복이 있나 없나? 복이 터졌어요. 그러니까 일체 여성들을 여러분들이 살아계신 어머니가 늙었다고 갈시하거나 용돈을 적게 주거나 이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내가 대통령이 되면 국민 배당금은 남편이 있더라도 300만 원이 남편 통장, 여자 통장 들어와도 돈 가지고 안 싸우게 되겠죠? 마누라도 150이 오니까. 남자가 되려 부인한테 줄 거야. 당신이 관리하라고. 그럼 부인이 300만 원이 있어 없어? 남편이 바람이 나든 말든 걱정이 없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생활이 안정돼. 남편 바람 피울 때 여자는 서 있어요. 여행 가 있어. <laughs> 피우라 이거야. 나는 배당금이 나오니까. 그래 안 그래? 이렇게 노인이 돼서도 즐겁게 나라를 의지하면서 대한민국 참 대한민국 훌륭하다. 우리한테 배당금을 주니까 저 허경영 씨 제발 좀 오랫동안 있게 해달라. 여러분 그러겠지, 그죠? 그런 지도자를 여러분들이 5,000년 만에 만난 거야. 알겠죠? 그래서 대한민국의 우울증 환자는 싹 없애줄 거야. 알겠습니까? 네. 마음이 살아나는 게 성인데 이거는 성은 생각할 겨를도 없어 마음이 죽어버리니까. 생활이 어려우니까. 그래 안 그래요? 이거는 성이 생각나는 게 아니라 마누라 보면 열불나서 돈 때문에 싸움부터 하는 거야. 그렇게 해서 안 그렇게 해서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해 줄 자가 여기 서 있는 이 허경영이에요. 알겠죠? 그런데 나를 1억 번 내가 섭리를 설법하는데 1,000번 나를 모함하는 자들, 그 자들은 재앙이 현 세계에서 와버려. 죽어서 재앙이 문제가 아니고 살아있는 동안에 재앙이 덮어버리는 거예요. 알겠죠? 여러분이 지금 이웃끼리 잘못하고 인간끼리 잘못하고 이런 것은 전부 죽어서 받는데 부모한테 잘못하는 거나 하늘에 허경영한테 잘못하는 것은 당대에 받아요. 그거만 당대에 나와. 그 외의 모든 죄, 내가 가서 남을 죽인다거나 뭐 강도를 하거나 이런 모든 죄는 죽은 이후에 결과가 나와요. 알겠죠? 그런데 하늘에 죄를 지면은 당대에 받아버려요. 그거는 좀 보너스가 붙어 있어. 근데 뭣도 모르고 허경영을 갖다가 유튜브 한 번도 안 보고 허경영이 보고 뭐라고 그래요? 사기꾼이다. 또 허경영이가 트럼프를 분명히 만났는데 안 만났다. 그런데 트럼프 측에서 미국 대통령 자문위원이 허경영이가 트럼프 만나서 몇월 며칠 날 와서 몇월 며칠 날 사진 찍었다. 내가 언제든지 증언 서주겠습니다. 이거를 공정을 해가지고 보냈죠? 네. 공정해나 해가지고 보낸 서류를 내가 공정거래위원회에 제출했어요. 여러분한테 저기 있는데 좀 보여줄 수도 있는데 내가 깜빡하고 안 가지고 나왔네. 아, 지난번 강의 때 봤지? 저거 공정서류. 저거는 공정서류. 사실확인서. 저거 영문으로 된 거 띄워봐. 영문으로 된 거. 저거는 번역한 거고. 공정서류가 아니야, 저거는. 영문으로 된 거 띄워봐. 이건 초청장, 표창, 항공권. 이건 초청장이죠, 그죠? 또 띄워봐. 또 공정한 거, 이거 초청장, 초청장 올리고, 지난번에 강의 때 공정한 거 보여줬죠? 네. 실제 있어. 그게 갔다가 언론중재위원회 딱 가져가니까 SBS가 딱 보더니 가가지고 7월 9일 날 정정보도를 할지 안 할지 결정을 내겠습니다. 이러고 갔단 말이야. 깜짝 놀랐죠? 근데 이거 아니야. 언론중재위원회에서 그 부장판사야, 그 심사위원장이. 그 사람들이 뭐냐면 전체적인 서류를 보니까 정정보도를 SBS가 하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이러니까 7월 9일 날 결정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헤어졌어요. 알겠죠? 뭐 이거는 이유 없다 이게 아니라 6명이 다 미국 간 거와 트럼프 만난 건 사실인 것 같다. 이런 결론이 났단 말입니다. 근데 자기들이 법원이 아니니까 이걸 조사할 권리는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서류가 사실인 걸 SBS가 확인만 되면 자기들은 정정보도도 생각해 볼 수 있다. SBS 담당 변호사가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알겠죠? 그런데 지금 다른 데서 채널 A에서 뭐 내가 트럼프를 안 만났다? 사진이 가짜다? 이런 보도를 하는 것은 용서할 수가 있나 없나? 채널 A 담당 PD 유튜브 한번 보고 내 서류 한번 본 다음에 해요. 어? 채널 A에다가 서류 다 보내줬으니까. 네, 그게 안 나오노. 그거는 여기다 안 집어넣어놨네. 저 있네, 저거. 저 공증서 위로 올려봐. 저게 공증서야. 저 보이죠, 저거? 저게 공증서입니다. 미국 대통령 자문위원이 해준 공증서야. 저거, 저기. 여기는 왜 이게 초점이 안 맞노? 흔드니까 맞춰지네, 그것도. 알겠죠? 그러니까 허경영은 트럼프를 만난 거 사실이고 사진 찍은 거 사실이죠? 공증서까지 저게 가짜다. 그러면 나는 징역 30년 살아야 돼. 그래, 안 그래요? 서류가 이만큼이야. 증거자료가. 한 장 한 장이 무서운 거야. 초청장, 뭐 출입증. 야, 출입증 한번 비춰봐라. 출입증. 아니, 허경영이가 아무리 가짜를 만든 자지만 출입증까지 가짜로 만들까? <laughs> 얼마나 이 세상이 허경영을 모함하느냐? 에? 세상에 모함해도 할 걸 해야지. 트럼프하고 사진을 내가 가짜를 했다고 모함하고 뭐 어떠래? 나 이거 북한 말이 나오네. 저 출입장. 여기 봐. 아무리 영어를 못해도 허경영은 알겠지. 이게 내 가슴에 달던 거야. 여기 보면 좀 내려봐. President 도널드 트럼프 있어 없어? 여기 봐. 트럼프 있어 없어? 이게 앞면 뒷면 축소해봐. 원래 우리 가슴에 다는 사이즈대로 축소해봐. 축소해봐. 요 다는 거야. 여러분 요 돌 때 달죠? 미국 대통령 만날 때도 저걸 거기서 줘요. 우리가 만들어가는 게 아니야. 걔들이 이미 딱 만들어놨어요. 그래 얼굴하고 딱 확인해. 그거에 딱 걸어야 들어가요. 맞죠? 이거 목에 거는 거야. 이거 고리 있죠? 이거 걸지 않은 자. 여기 보면 President 도널드 트럼프. 맞죠? 허경영. 맞죠?
네. 자, 치워요. 그러면은 이 저런 공정정서가 딱 왔고 저기에 뭐냐면 한국의 재판에 자기를 부를 때 응할 용의가 있습니다. 딱 요래놨어요. 증인을 서겠다 이거죠. SBS는 꼼짝없이 내 민사소송 형사소송에 대비하면서 허경영을 죽일 더 많은 자료를 수집하고 있을 텐데 여러분들이 그런데 끌려다니면 되겠습니까? 우리들 중에 그들에게 협조하는 자가 있으면 화 있을 것이요. 알겠어요? 죽어서 그 형을 받는 게 아니라 살아있는 동안에 그 재앙이 가족에게 올 것이요. 또 하나, 나를 내가 누구와 대화하는 걸 녹음을 해가지고 그거를 돌리는 사람이 있어. 그 녹음에는 내가 나라 아까 말한 성적인 이야기를 잘하죠. 나는 그런 걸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해요. 자연스럽게. 그건 음흉한 게 아니야. 알겠습니까? 첫째에서 농담을 걸으면 내가 농담으로 대답을 해줘. 아무 농담을 그렇게 자연스럽게 하는 게 신인이야. 여러분하고 좀 다르죠? 내가 성을 이야기하면서 이 성과 성을 비교해 준대. 여러분한테 도움이 안 될까? 도움이 돼요. 도움이 돼. 말하자면 이런 것을 이야기할 때 내가 농담한 거를 진담한 것처럼 해가지고 그 테이프를 어떤 나를 모함하는 사람이 그걸 돌린 거야. 그래서 통신비밀보호법이 그건 징역 3년 이상이거든. 받은 자가 제3자한테 돌리면 징역 3년 이상이야. 그 법조문을 다음 주에 내가 가지고 나와서 보여줄게. 우리나라의 형법에 있습니다. 그럼 통신비밀보호법은 핸드폰을 도청해서 듣는 거 이런 거는 통신비밀보호법에 약해요. 자기와 관계없는 제3자들이 주고받는 대화를 도청해가지고 그걸 돌린 거야. 그걸 갖다가 우리 회원들한테만 돌리고 있어. 그럼 우리 회원들은 그게 핸드폰 오면 궁금하니까 봐. 이렇게 됐을 때는 그걸 열어본 사람, 그걸 또 딴 사람한테 전한 사람, 이 기록이 머지않아 여러 사람이 그것을 고소를 해요. 허경영 씨 대통령 되는 걸 저 여자가 방해하고 있다. 저 여자 그만두면 안 되겠다. 이래가지고 그들이 고소를 해. 왜 나한테 이런 걸 보내냐. 그러면 그들이 하면은 나는 관계없이 조사받겠죠? 징역 3년에서 7년. 굉장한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받아가지고 딴 데다 보낸 자도 징역 3년에서 7년이야. 그러면 나중에 한 100명 정도 되면은 그 사람들 주택은 다 압류가 돼버려요. 내가 명예훼손으로 바로 민사가 들어가요. 그래서 나는 가만 앉아서 몇 천억을 벌게 생겼어.
아, 거짓말 웃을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게 올 때 그걸 말로 전하면은 그것이 사이버 수사대에서 그 우리 내 아는 사람들이 검찰에 그걸 집어넣을 거야. 그러면 싹 수사가 들어가요. 그러면 사이버 수사대 다 그 사람들이 불려가고 그 사람들의 핸드폰에서 다른 데로 간 게 다 나와버려요. 그러면 한 몇백 명까지 흘러간 기록이 촥 나오면 그 사람들이 전부 구속이야. 전부 철창으로 들어가 버려요. 그러니까 이거 절대로 여러분 돌리면 안 됩니다. 허경영의 농담을 쓸데없이 뭐 그 사람이 어떻고 저떻고 막 이러는데 나한테는 해당이 있어 없어요? 나는 혼자 사는 사람이고 총각이야. 그렇죠? 근데 내가 무슨 여자하고 농담도 못하나? 에? 맞아, 맞아요. 그거를 남 통화를 도청을 한 거야. 통째로. 내가 그거 돌린 사람과 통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하고 대화를 하고 있는 걸 도청해가지고 그 사람이 돌린 거야. 그래서 그걸 한 번이라도 받아가지고 돌린 사람은 징역 갈 각오를 하고 대기해야 돼요. 그 대신 나한테 찾아와서 실토를 하고 그걸 내놓으면은 거기에서는 빠져. 그 사람.